이번에는 예, 스물네 번째입니다. 예, 어렸을 때죠. 어, 뭐 어렸을 때보다 이제 뭐 항상 어렸다 하면은 이제 뭐 중삼 정도 될 때죠. 근데 예, 사랑해서 아, 우리 할아버지한테 예, 이제 들은 이야기예요. 아, 지금도 잊지 못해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토끼와 이제 호랑이 얘기예요. 이제 우리 할아버지가 얘기를 시작합니다. 아, 호랑이가 아, 배가 고파가지고 아, 먹을 것을 한참 찾는데 무엇을 잡아먹을까 그러는데 예, 토끼가 저기서 낮잠을 자는 거예요. 그래서 호랑이가 살금살금살금 가가지고 이제 토끼를 발로 탁 누르니까 깜짝 놀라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랑이가 토끼를 잡으라고 앙 하고 입을 이제 벌리니까 아 그만 이 토끼가 음, 호랑이님, 호랑이님 내 말 좀 들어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무슨 말인데 말해봐라. 네, 예, 제가요 우리 집에 이렇게 가면은 새끼를 열두 마리 낳았어요. 근데 이 내가 마지막 우리 새끼들 좀 어, 보고 어, 죽게 해주세요. 어, 내가 죽어도 우리 새끼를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호랑이가 어 그래? 새끼 연하고 부드러운 새끼 열 마리가 있어? 그래 가라. 그래서 이제 토끼가 앞에 한 다섯 발짝 정도 이렇게 앞장서고 뒤에 이제 호랑이가 이제 따라가는 거예요. 아 뭐 토끼가 거짓말 시켰다고 아무리 도망가도 호랑이한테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랑이가 뒤에 따라가고 토끼가 이제 앞에 가는 거예요. 어 근데 예, 토끼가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랄라랄라라 아 참 좋다. 야 날씨도 좋다. 랄라랄라랄라랄라 막 그러고 하는데 예, 그 앞에 이제 늑대가 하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토끼가 어, 늑대 앞에서 늑대 엄마 비켜마, 어린 왕자가 간다 이놈아, 왕자님이 가신다 비켜라 소리 지르니까 늑대가 후다닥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어, 호랑이가 어? 저놈 봐라, 늑대한테 막 어, 야단치더니 늑대가 도망가네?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쭉 보니까 거기에 이제는 코끼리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또 이 토끼가 코끼리 코에 딱 앉더니 야 코끼리야 이놈아, 어, 비켜, 어, 어른이 지나간다. 너 나 좀 집에다 데려다 줄래? 예? 하고 또 깜짝 내려오니까 이 그 코끼리가 쓱하니 고개를 돌려서 슬금슬금 가는 거예요. 그 뒤에 따르는 이제 호랑이가 아니 저놈 봐라, 응?
어떻게 저렇게 배짱이 좋아? 아, 그러나, 하이, 그러나 네가 뭐 여봤자 다 내 밥이나. 그래서 이제 이 호랑이는 빨리 토끼 집에 가서 그 새끼들까지 잡아먹고 싶은 생각으로 이제 마음이 들뜬 거죠. 또 이 토끼가 이 랄라랄라 날씨 참 좋다. 야, 진달래 꽃도 많이 폈는데 <laughs> 막 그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 그 옆에 이제 사자가 있는 거예요. 사자가. 그러니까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자는 호랑이하고 이 막상막하예요. 근데 이 토끼가 사자한테 딱 가가지고, 야, 사자 임마, 길 비켜 임마, 어? 빨리 안 비켜? 그러니까 이 사자가 이렇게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어, 그 토끼를 따라가면서 호랑이가 생각했어요. 이야, 아니 저 토끼 저놈은 보통 놈이 아니구나. 어? 늑대도 도망가고 코끼리도 도망가고 나랑 막상막한 사자도 꼼짝 못하고 고개를 쑥 돌리고 있다. 야, 이건 안 되겠구나. 내가 저 토끼를 따라가다가는 나도 죽겠구나. 아이고, 나 살려라. 그냥 호랑이가 그냥 확 도망간 거예요. 여러분, 늑대가 왜 도망갔습니까? 토끼가 아무리 늑대를 야단치고 했어도 그 토끼 뒤에 호랑이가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무서워서 늑대도 도망간 거죠. 그 다음에 코끼리도 왜 고개를 돌리고 도망갔습니까? 토끼가 무서워 아니라 토끼 뒤에 따라오는 호랑이가 무서워서 도망간 거예요. 사자가 왜 고개를 돌리고 어, 그랬습니까? 바로 토끼는 괘씸하지만 토끼 뒤에 누가 따라왔어요? 호랑이가 따라왔어요. 호랑이하고 또 싸움 붙으면 누가 이기고 질지 모르는 거죠. 근데 이 호랑이는 음, 자기가 무서워서 도망간지 모르고 저 토끼가 보통 토끼가 아니구나. 어? 그 토끼의 행위를 보고 무서워서 확 도망간 거죠. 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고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것은 항상 우리를 돌보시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나를 돌보고 나를 보호하시는 우리 부모들, 또 형제, 또 같은 자매, 같은 마을 사람, 또 신앙적으로 이제 그거를 생각한다면은 항상 나를 지켜보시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보살피시고 하시는 바로 예수님.
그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존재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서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을 신뢰하고 존중하고 존중하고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서로서로 돌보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오늘도 주님은 내 등 뒤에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구한 줄 믿습니다.